이십삼 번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봤었습니다. 그건 바로 배우는 것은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행했을 때 규칙적인 인터벌 간격으로요. 오히려 밀어넣는 것보다요. 전체 수업을, 전체 그 학업을요. 하루에요. 우리는 더 잘합니다. 분산시키는 걸, 그 배움을. 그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매일 밤 우리의 뇌는 통합 정리합니다. 그것이 배웠던 걸 하루 동안. 이것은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신경과학적 발견 중이에요. 지난 삼십 년 동안이요. 잠은요, 단지 기간이 아닙니다. 비활성에 혹은 쓰레기 수집이 아닙니다. 쓸모없는 제품이에요. 생산품이에요. 그 뇌가 축적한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이요. 꽤 반대로 우리가 자는 동안 우리의 뇌는 남아있습니다. 활동적으로요. 그것은 작동합니다. 구체적인 알고리즘을요. 재생하는 중요한 사건을 그것이 기록한 이전의 기간 동안요. 그리고 점진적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들을요. 더 효율적인 구역으로요. 우리의 기억이에요. 이십사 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초창기 시간부터 헬스케어 서비스는요, 인식되었습니다. 갖는 것으로 두 개의 동등한 측면을, 즉 병원 치료, 병원 진료요. 그리고 공공 헬스케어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신, 의학의 신 아스클레피오스는 가졌습니다. 두 딸을, 하이지아와 그리고 파나시아요. 전자는 여신이었습니다. 예방적 건강 그리고 건강관리요. 혹은 위생이요. 그리고 후자는 여신입니다. 치료 그리고 치유예요. 현대의 사회적 우세, 어, 의학 전문성에 대한 그것은 야기시켰습니다. 치료를요. 아픈 환자의 가리기 위해요. 그러한 예방적 헬스케어 서비스를요. 제공받아진 덜 영웅적 인물에 의해서요. 위생 엔지니어에 의한, 생물학자에 의한 정부 공공, 정부 공공 이제 건강 관료들에 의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품질, 건강에 대한 품질, 인류가 즐기는 그런 품질은 기인합니다. 덜 수술적 기민성, 혁신적 약 제품들, 그리고 바이오 엔지니어 장치들이요. 어, 이용 가능성보다는요. 공공위생시설의 하수 관리 그리고 서비스예요. 통제하는 오염을 공개, 마시물 그리고 도시 소음이요. 그리고 음식들, 인간 소비를 위한 인간의 권리 가장 높게 달성 가능한 기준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그것은 달려 있습니다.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예요. No less than은 대략으로 해석하세요. 대략적으로 기술과 그리고 장치에 관하여 의사들 그리고 병원들이에요.
이십육 번 하겠습니다. 카를 구스타프 로스비는 하나였습니다. 그룹 중에 눈에 띄는 아, Scandinavian 연구자들 중에요. 일했던 아, 노르웨이 기상 노르웨이 기상학자 빌헬름 빌헬름 빌햄 비에르크네스 네스랑요. 대학에서 베르겐에 자라는 동안 스톡홀름에서 로스비는 받았습니다. 전통적 교육을. 그는 얻었습니다. 학위를 수리 물리학이에요. 대학의 스톡홀름에 천구백십팔 년. 그러나 들은 후에 강의를 비에르크네스에 의한 그리고 명확하게 지루해하면서 스톡홀름에서 그는 이사갔습니다. 새롭게 설립된 지리물리학 기관으로요. 베르겐에 있는 천구백이십오 년 로스비는 받았습니다. 장학금을 스웨덴 아메리칸 파운데이션으로부터요. 가는데 미국으로. 거기서 그는 참여했습니다. 미국 기상국가요. 참여했습니다. 미국 기상국이에요. 바탕으로 부분적으로 그의 실용적 경험을 기상 예측, 날씨 예측에 대해서 로스비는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Polar front theory예요. 그것은 설명합니다. 사이클론 순환을요. 발달식, 발달하는 경계선에서요. 따뜻하고 차가운 기단 사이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로스비는 받았습니다. 직책을 그 기상, 기상연구소에 대한. 그것은 설립되었습니다. 그를 위해요. 대학에서 스톡홀름에. 거기서 그는 머물렀습니다. 그가 죽을 때까지 십 년 후. 알아차림으로써 상호 관계를 그들 스스로의 행동과 그리고 그에 따른 외부적 변화를요. 유아들은 발달시킵니다. 자기 효능감을요. 감각, 그들이 주체자인 인지된 변화예요. 비록 유아들이 알아차릴 수 있지만 그 영향을요. 그들의 행동에, 물리적 환경에서요. 그것은 쉽게 아, 이른 사회적 상호작용입니다. 유아들이 주로 쉽게 인지하는 결과를요. 그들의 행동에. 사람들은 가, 가, 가지고 있습니다. 인지적 특징을요. 사실상 확, 확실하게 하는 그건 바로 유아가 지향할 것이라는 걸 그들에게요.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대조되고 움직이는 얼굴을요. 그들은 만듭니다. 소리를 제공합니다. 촉감을 타, 그리고 가슴이 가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냄새를요. 게다가 사람들은 참여합니다. 유아랑 과장함으로써 그들의 얼굴 표현을요. 그리고 조절함으로써 그들의 목소리를요. 방식으로요. 유아들이 발견하는 매혹적이라고요.
이거 fascinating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하게도 이러한 익살스러운 행동은요, 반응적입니다. 유아의 목소리예요. 얼굴 표정에 그리고 제 몸짓이에요. 사람들은 다양하게 합니다. 속도 그리고 수준을 그들의 행동에 반응으로요. 유아의 행동에. 결과적으로 초창기 사회 상호작용은요, 제공합니다. 아, 상황을요. 유아들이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그 역량을 그들의 행동이에요. 어, 삼십 번입니다. 아담 스미스는 가르쳤습니다. 그건 바로 전문화. 거기에서 각 우리는 집중합니다. 한 특별한 기술에요. 그러한 전문화가 이끈다고요. 일반적인 향상을요. 모두의 행복에. 이 개념은 간단하고 그리고 강력합니다. 전문화함으로써 하나의 활동에 대해서요. 뭐와 같은요? 음식 만드는 거, 음식 재배와 같은, 옷 생산과 같은, 혹은 집 건설과 같은요. 각 노동자들은 얻습니다. 숙달을 특정한 활동의 활동을 통해서요. 뭐 활동으로요. 전문화는요, 이치에 맞습니다. 그러나 단지 만약에 전문가가 그 후에도 무역할 수 있다면요. 그 혹은 그녀의 생산량을요. 생산량과 함께 전문가예요. 다른 선에서 활동해. 그것은 이치에 맞지 않을 것입니다. 생산하는 게 더 많은 음식을 가정에서 필요한 것보다요. Unless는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요. 만약 거기에 시장 판매처가 없다면요. 교환할 이러한 부족한 음식을요. 옷을 위해, 보금자리를 위해, 보금자리를 위해 그리고 기타 등등이요. 동시에 능력이 없다면 살 음식을 시장에서 그것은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문가적인 집 제작자에게요. 혹은 옷 제작자에게요. 왜냐하면 이것은 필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농사 지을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서요. 그래서 스미스는 깨달았습니다. 그건 바로 노동의 분업은 제한되어 있다고요. 시장의 범위에, 범위에 의해서. 반면에 시장의 범위는요, 결정되어집니다. 정도에 의해서 전문화예요.